민락역 초역세권의 센텀시티 생활권으로 교통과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센텀비스타동원 일 차 백오 동 푸른숲이 아름다운 집을 소개합니다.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사람과 사람의 인연을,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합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블랙의 중문과 베이지 톤의 수납장이 조화를 주네요. 양쪽으로 다양한 팬트리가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줍니다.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작은 침실입니다. 넓은 창문이 있고 베이지색 붙박이장이 하나 있네요. 창문 밖으로는 단지 내 정원과 주말 농장의 텃밭이 보입니다. 두 번째 침실로 가볼게요. 넓은 창이 방을 밝게 만들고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옷과 침구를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 창밖으로 백산 자락의 푸른 언덕이 보이고 텃밭을 일구는 풍경을 볼 수 있답니다. 맞은편에는 가족 욕실이 있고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서 물품 보관이 용이하고 욕조가 있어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적합해요. 세 번째 침실은 거실과 안방과의 접근성이 좋고 밝아서 자녀 공부방이나 부부 서재로 사용하기를 추천드려요. 안방에 들어서면 남동향의 발코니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좋고 신선한 공기가 방 안에 가득해요. 드레스룸은 공간감이 커서 많은 옷과 물건을 보관할 수 있죠. 화이트 톤의 파우더룸은 적당한 크기의 수납이 있어요. 부부욕실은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분리된 샤워 부스가 있어서 물이 튀지 않고 샤워를 할 수 있답니다. 안방 발코니로 가보겠습니다. 천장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있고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 창밖으로는 백산의 푸른 숲이 보이고 맑은 공기와 새소리를 들을 수 있답니다. 주방을 구경해볼까요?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과 다용도장이 보입니다. 주방은 화이트와 블랙의 색상이 깔끔함을 주고 주방 상하단에는 다양한 종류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유로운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주방에는 쿡탑과 전자오븐, 가스렌지, 액정티비와 환기용 창이 있고 식기세척기가 있어요.
주방 다용도실을 살펴볼게요. 인덕션이 설치된 수납장이 있고 환풍용 창과 선반, 그리고 벽에 다용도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기상대피 공간으로 빨래 건조대와 창문이 있습니다. 거실로 가볼게요. 거실은 넓은 전면창이 있어 밝은 분위기를 주고 화이트톤의 아트월이 깔끔함을 줍니다. 창밖으로 백산의 푸른 숲이 맑은 공기와 함께 산속에 온 느낌을 줍니다. 지금까지 센텀비스타동원 일 차 백오 동 마흔세 평 구조와 조망을 보셨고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